용인세브란스 병원은 친절한 병원인데요. 그 가운데에서도 환자분들로부터 친절함으로 극찬을 받는 분이 계시다고 하셔서 만나보았습니다. 바로 이초록 교수님입니다. 친절함에 어떤 비결을 가지고 계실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실제로는 외과를 선택하는 사람들은 되게 사람을 살리고 막 소위 말해 바이탈을 잡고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고 뭐 씨피알 맨날 하고 그런 차원에서 보자면 심장을 하는 흉부외과쯤이 아마 그 처음 생각하는 내 꿈일 거예요.
맞아요. 최고의 의사.
근데 막상 인턴 레지던트 하다 보면 저렇게는 못 살겠다. 저러다가 지치겠다. 제 성격에 제 친구들은 외과랑 안 어울린다. 네가 외과를 할 줄 정말 몰랐다 라고 얘기하거든요. 제 생각에도 제가 저는 의사면서 외과 그냥 이렇게 찍고 의대를 들어가서 앞만 보고 외과를 선택했는데 저희가 갑상선이 좀 맞는 이유가 환자들이랑 그 외래가 되게 중요해요. 많이 만나고 자주 만나고 얘기를 듣고 하는 게 일종의 수술도 하지만 왠지 내과와 걸쳐져 있는 것 같은, 되게 뭐 수술하고 끝, 이제 오지 마세요가 아니고 계속 계속 만나야 되고 계속 계속 보는데, 아, 나는 나중에 늘 알았어요. 회진하고 이런 외래 보는 거가 나한테 잘 맞구나. 어떻게 보면 이거 외과 의사한테 맞는 일은 아니죠. 수술이 즐겁고 수술하는 게 신나고 수술방에 들어가는 것만 좋고, 갑상선은 아주 어렵지도 않으면서 그리고 또 환자를 또 많이 봐야 되면서, 네, 그래서 그걸 다 알고 선택한 건 아니었지만 결국은 이렇게 돌아와서 보니까 아, 외과 의사를 선택한 내가 갑상선이 나한테 참 맞는 거였다라는 생각을 이제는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게, 그러게. 덜 볼 수도 있고. 그런 것 때문일까요? 씨에스에서 최고의 평가를 받는 이유가 연관이 있겠죠? 그런 부분, 그, 그런 부분들이, 그죠?
<laughs> 저는 무조건 친절해야 한다. 전공의 때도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친절 의사상 많이 받았었어요. 전공의 때도. 근데 그렇다고 제가 절대로 모두한테나 다 늘상 이렇게 좋게 좋게만 하는 건 아닌데,
소중한 걸 지키려면 부드러워야 돼. 그치? 아니야. 강력해야지 끝까지 지킬 수 있어.
착하고 친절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그냥 머리에 넣고 그래야 한다라고 저 스스로를 좀 밀어붙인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이 사람은 친절한 사람이니까 저는 계속 친절하게 되는 거고, 솔직히는 <laughs> 외래 끝나고 나면 <laughs> 힘든 날도 있어요. 어디까지 친절해야 되는 걸까? 이 끝은 어디여야 되는 걸까?
강력해야지 끝까지 지킬 수 있어.
저희가 이제 환자들이 그 호소하는 게 살 날이 얼마 안 남고 몇 개월 안 남고 이런 그런 막 되게 무거운 부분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약간은 가벼울 수 있는 그런, 그래서 들어주고 해답을 내리지는 못하지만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환자들이 아, 네가 당신이 내 얘기를 들어줘서 아, 내가 좀 마음이 편해졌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세요.
음, 음. 아, 되게 중요한 부분을 얘기, 막 경청이군요, 결국.
네. <laughs> 근데 이게 되게 부끄러운 이유는 당직 시간에 이제 병동에서 무슨 콜이 와요.
음?
그러면 어, 이 교수 되게 친, 친절하다고 들었는데 엄청 제가 당직 콜을 왜 이런 식의 콜을 지금 이렇게 하느냐.
어.
강력해야지 끝까지 지킬 수 있어.
사실 아마 병동 간호사 선생님들 중에서는 상처받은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아,
그게 <laughs> 아, 그래서 이게 저의 이면이죠.
네.
그래서 아마 여러 명 있을 거예요.
음,
간호사 선생님들한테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음,
미안했습니다. 그때 <laughs> 짜증내면서 받아서 우리 전공 선생님도 미안했습니다. 또 집에서는 정말 차가운 딸이거든요.
그렇죠.
제가 환자한테 하는 걸 한 번이라도 보시면 아, 정말 <laughs> 배신감 느끼시겠다.
<laughs> 감동하시겠죠.
제가 그 얘기를.
이게 내 딸인가.
<laughs> 공감은 하되 사실은 제가 내려드리는 솔루션이 없어요. 아, 그렇군요. 뭐, 뭐 힘드셨군요 하는데, 근데 그건 제가 해드릴 일은 없는데 어쨌든 들어는 드리고, 어, 근데 결론은 없어요.
어,
근데 정말 죄송한데 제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은 없네요 해도 만족하고 가세요. 너무 피곤하고 뭐 우울하고 이런, 이런 얘기들을 막 하세요.
네, 네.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많이 그러더라. 당신만 그런 게 아니고 정말 많은 동지들이 많다.
아, 아,
갑상선 카페에 들어가 보시면 정말 많은 분들이 우울해하고 같이 똑같은 얘기들을 하신다.
어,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아, 그게 좋아졌다라고 하시더라.
아하, 아하, 아하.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보시라. 시간이 답이다.
어,
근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뭐 약도 없고.
그게 최선인데,
네. 그러니까 너 어떨 때 보면 하루 종일 그렇게 얘기만 하고 있는 거죠. 너무 피곤해요.
본인이.
그래서 약을 바꿔야 될까 봐요 하고 오셨는데 호르몬 수치는 너무 정상이에요.
어, 아,
그러면 진짜 해드릴 게 없는데 어떻게 보면 너무 해드릴 게 없어서 듣기 시작한 게 이렇게 좀 네, 친절하다고 느끼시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조금 더 이렇게 기억하려고 하고 이 환자의 특성.
음, 음,
뭐 예를 들어 전라도 어디에서 막 오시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음, 음,
그러면 제가 가보면 부산에 한번 가보면 하루 종일이 걸리는데 그거 일 분 만나자고 저를 만나러 오신 건데, 그래서 되게 안쓰럽고 짠하죠.
음, 그렇죠. 맞아.
그리고 그 와중에 막 뭘 싸가지고 오세요.
어, 어,
뭐를 주시겠다고. 네. 제가 제일 찡했던 때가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했는데 재발을 했어요. 뭐 다른 데까지 번져서 사실은 치료의 방법이 없어요.
어,
근데 환자가 이제 점점 숨이 차고 암이 점점 폐에 더 커지고 방법은 없이 그냥 그렇게 숨이 덜 찬 채로 그냥 잘 지내시라고만 할 수밖에 없는 환자인데 이제 육 개월에 한 번씩 병원에 오시는데 그분이 전라도에서 오시는데 한 번은 떡을 이렇게 해가지고 오시고, 아, 그 삼 분도 안 되는 시간 만나자고. 아, 그러니까 그러면 되게 아, 진짜 눈물이 핑 도는 그런 환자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한 번씩은 다른 환자 때문에 상처받았던 거 그런 환자 때문에 또 치료받고, 그러면 또 다짐하죠. 아, 내가 잘해야겠구나. 특히 용인에 와서는 환자들이 저한테 그런 칭찬을 많이 해주세요. 아, 이렇게 친절한 의사를 내가 만나본 적이 없었던 것 같다 라는 얘기를 하실 때마다 그럼 제가 뭐라고 그러냐면 더 친절하게 더 잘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수술을 하고 재발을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는데 너무 속상하죠. 그런 경우에 이제 막 저를 찾아서 오셨다고 막 오셨는데 또 몇 년 안 돼서 또 재발이 됐어요. 그러면 누구의 잘못인가 막 이거 혼자서 막 괴로워하거든요. 근데 누구의 잘못도 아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럼 너무 괴롭다가 그럼 그 다음에 결론은 그래, 그러면 다른 환자가 또 생기진 않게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 수술을 하자. 그러니까 이 환자한테서 느끼는 걸 다른 환자한테 잘하자 잘하자 이런 식으로 이제.
남의 평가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우리 병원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그 자산이거든요. 이렇게 칭찬을 받으시고 환자들로부터 존경을 받으시는 교수님들이 생기신다는 게 훌륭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교수님 같은 분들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도전을 받거나 소문이 나거나 어떻게든 긍정적인 요소가 분명히 생겨, 생깁니다. 예, 그래서 우리 병원이 또 커지는데, 건강하게 되는데 우리 교수님이 귀하게 쓰임 받으시는 것 같아 너무 감사하네요, 진짜.
사실은 처음 용인세브란스 병원에 누가 갈 건가를 음. 논의할 때 그때 제가 저 좀 보내주세요. 저 가고 싶어요.
아, 그러셨어요.
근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원인이었는데 새로 시작하는 병원에 가서 뭔가를 새로 만들고 일구어 나가서 뭔가를 같이 으쌰으쌰 해보면 어떨까라는 막연한 기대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되게 기쁜 마음으로 왔어요. 잘 해보자. 진짜로 내 일가를 좀 이뤄보자. 네. 그래서 왔는데 뭐 매일매일이 어렵고 정말 힘들다는 아닌데 잘 세팅된 신촌에 계속 있다가 여기를 오니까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이것도 해야 돼? 저것도 해야 돼? 하는 일들이 생각지 못한 일들이 너무 많은 거죠. 그래도는 일 년 반 지나면서 병동도 수술방도 외래도 많이 안정화가 됐고, 근데 모든 의사들이 다 매일매일을 정말 백 퍼센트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일하고 환자를 보고 그 마음은 다들 아, 나 수술 좀 하고 싶다, 일하고 싶다. 저희 외과 교수님들 다 그러거든요. 환자 오면 좋아하고.
그렇지만 정말 많이 왜 안 돼, 왜 안 돼 하는 상황에서 정말 많이 상처를 입은 사람들도 있겠고, 그 상처가 아물어지지 않은 채로 또 상처를 입은 사람들도, 그거는 뭐 의사, 간호사, 뭐 누구나 다, 아, 이게 새로 시작하는 병원의 어려움이라는 건가 보다.
어, 누구나 다.
그러면 한 이, 삼 년 후에는 좀 나아지려나?
아하.
근데 작년에 비하면 올해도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
네.
저희 한 예로 외과 교수들은 당직을 서요.
음.
그래서 그냥 밤새 응급실에 한 세 명만 와도 밤을 새워요. 다음날 수술이 있으면 또 수술을 해요. 전공의 때는 그게 가능했는데 나이가 <laughs> 들었잖아요.
그지. 그러게.
와.
진짜 힘드시겠다.
근데 그것도 적응이 되더라고요.
와.
아, 근데 힘들어요. 힘든데 그렇게들 다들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언젠가는 정말 좋아져서 우리가 뒷날, 훗날 돌아보니까 아, 그때 우리 참 그랬어 라고, 아, 우리 되게 열심히 했어.
음.
그래서 지금까지 왔어 라는 얘기를 할 수 있어야 하고요.
음흠.
꼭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네.
고신대 병원은 정말 선교, 선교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듣고, 그리고 제 동기들 중에서도 나는 선교를 할 사람이야.
음. 많이 하시죠.
그래서 나는 그 트레이닝을 지금 받고 있는 거야.
음.
근데 이제 언젠가 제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그냥 네 자리에서 네가 그렇게 어, 열심히 하는 것도 일종의 선교야. 근데 저는 그때 선교라는 게 이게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학생 때. 그래서 나는 너를 보내는 서포트하는 재정적인 선교를 할게.
아, 오케이. 보내는 선교사.
네.
음.
그래서 제가 철석같이 약속을 했던 친구도 있고, 동아리도 그렇고 선생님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선교라는 걸 되게 모-, 목표로 달리고 계시는 분들도 많았고, 실제로 액팅도 많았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세브란스 와서는 세브란스 병원이 기독교 병원으로서의 뭐 어떻다라는 걸 평하기는 보다는 그 뿌리가 기독교라는 건 되게 중요한 사실인 것 같고, 우리가 그 뿌리 안에서 어디로 이렇게 탁탁 튀겨나갈 수는 없는 그런 행동을 하게끔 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은 하고 살았었어요.
음. 아. 음. 음.
베이스가 기독교라는 건 대단히 중요한 사실이다. 그건 모태신앙인데 어떨 때는 신앙이 좀 <laughs> 해이해졌다가 어떨 때는 되게 뜨거웠다가 하는 거랑 좀 비슷하게, 결국은 내가 돌아가야 할 길은 하나님 앞이다, 이런 식의.
음흠. 네. 음흠. 음흠. 아하, 거기다.
네. 그러니까 정말 많은 분들의 기도로 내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사실은 잘 못 느끼고 모르고, 그렇죠.
그렇죠. 일상에선 잘 모르죠.
그랬다가 어느 한순간 아, 저분들이 나를 위해, 환자분들 중에 저를 위해 기도한다는 분들 계세요. 그럼 그것도 되게 정말 정말 감사한 일이고, 저희 가족들은 물론 저를 위해 기도할 거고, 저도 누군가를 위해 기도해야 될 거고, 그러니까 이 세브란스 병원도 누군가가 계속 이 병, 우리를 위해, 병원을 위해 기도를 하고 있을 거라는 생각.
음. 음. 음.
그래서 잘 될 수밖에 없고 잘 돼야겠고 하는 그런, 이렇게 환자들이 막 전처치실에 와서 천장을 보면 이렇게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종교와 상관없이 이렇게 울컥하시거든요. 천장을 보셔라. 종교랑은 상관없다. 그럼 되게 진짜 많이들 위안이 돼서 힘이 됐다고들 말씀을 하시는데, 실제로는 저희도 외롭거든요. <laughs> 수술하면서 아, 내가 이거를 사람 살리자고 외과를 했는데 해가 갈수록 점점 이제 그런 게 쌓이면 이러려고 외과한 게 아닌데 하는 생각 많이 들거든요.
어, 어, 음,
어릴 때는 사람 살리자고 외과한다 했는데 그거 되게 오만이었구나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음,
신촌에서는 별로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아침에 출근해서 오늘이 수술하는 날이다. 수술을 메인으로 하는 날은 전날부터 약간의 좀, 제 수술이 결코 되게 어려운 수술이 아니거든요.
긴장.
갑상선은 다른 많은 수술에 비하면.
음,
근데 아, 약간 좀 나밖에 없고 오늘 하루 정신 바짝 안 차리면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다, 이런 각오가 작년 후반기부터인가 좀 외롭다라는 걸 조금 수술을, 제 수술을 몇 년 하고 나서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처음에는 그냥 이 무서운 거구나 외로운 거구나라는 생각은 잘 못했는데, 용인에서는 교수 한 명과 간호사들만 있어요. 지금은 간호사 선생님들도 정말 많이 경험이 쌓여서 이제 공유가 되고 의견 교환이 되는데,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전공의가 선생님 여기 이거 아니에요?
음.
그렇게 얘기해주면 그건가?
어, 어, 그러면서 힘이 나거나, 예, 한번 확신이 들거나.
그렇거든요. 네, 맞아요. 네, 이거 맞지?
그렇지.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애가 아, 맞아요 라고 해주면 <laughs> 그게 이렇게 어, 진짜 제가 정말 힘이 나요.
그렇죠. 힘이 나는구나.
제가 정말 웃긴다.
아,
얘는 이제 외과 들어온 지, 이 전공의는 외과 들어온 지 몇 개월 안 됐는데 그 아이가 아, 맞아요 선생님 지금 제대로 하고 계시는 거예요 라고 하면 뭘 안다고 그러나 하다가도 맞아 맞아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 이런 생각이, 외과 계통 이런 계통은 되게 수술실 안에서 혼자 외롭구나 라는 생각에 되게 많이, 저희가 수술실을 들어갈 때마다 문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이 구절이 수술 전 처치실에도 천장에도 붙어 있는데 문득문득 정말 많이 많이 위안이 돼요.
어, 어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